정립하고 있는데 김사관 선수 좀 반칙이 좀 많습니다 지금.
네, 뭐 반칙왕, 실책왕까지 있기 때문에 네, 가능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또 득점 성공했고요. 실책왕의 또 강력한 후보로 또 정진 선수가 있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그렇죠.
득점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팀에 도움이 되지만 실책도 좀 많았어요.
아, 네, 지금 거는 트래블링 안 줘도 될 것 같은데, 네.
네. 그러게요. 굳이 예, 굳이 트래블링 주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민호 선수의 시야가 참 좋네요.
아, 지금 패스 좋았죠. 네. 아, 이 절묘한 패스입니다, 이거.
네.
네, 선수들도 못하는 패스를 하네요. 네.
그렇군요. 네. 자, 민호 선수가 이 티파니를 앞에 놓고 자, 눈빛 교환 그리고 찔러줬고요. 마무리까지.
아, 45번 선수 득점을 잘했지만 최민호 선수한테 완전히 묻히네요.
네.
네.
그렇네요. 득점보다는 저 패스 한 방에 모든 게 묻혔고, 자, 그리고 민호 선수가 골 밑에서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는 모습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트래블링이 선언이 됐어요.
유로 스텝을 보여주려다가.
<laughs> 의식했을까요?
<laughs>
<laughs> 네. 괜히 미안해지는데요. 자, 양 팀의 3쿼터 잠시 후 여러분과 함께하죠.